자, 이렇게 박음이 가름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시접을 넘겨서요. 여기를 이렇게 사선으로 가위집을 넣는 거는 원래는 이 겉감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시접을 정리를 해 놨었는데 얘를 윗부분은 가름솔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위집을 넣고 이렇게 나눠 놓은 겁니다. 겉감은 이렇게, 안감도 마찬가지 시접이 안감은 왼쪽으로 이렇게 넘겼어요. 그렇죠? 왼쪽으로 넘겨서 얘도 왼쪽으로 이렇게 넘어져 있는 상태에서 한 장만 위에 것만 가위집을 이렇게 넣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다시 넘겨서 다림질을 했습니다. 밑에 거는 따줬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엎어놔요. 안쪽과 안쪽이 만나게. 얘가 안감이지만 여기가 겉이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겉감이 여기가 겉이에요. 지금 이렇게 놓은 상태는 겉감의 안과 안감의 안이 이렇게 마주 놓게 놓였어요. 놓고는 얘를 이렇게 당기면은 우리가 가위집을 넣는 거기 꼭지점이 나와요. 이 꼭지점을 이 꼭지점과 딱 맞춰놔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맞춰서 핀을 딱 꽂아 놓습니다. 그러면은 꼭지점이 딱 맞아진 상태잖아요. 그 다음 두 개를 이렇게 맞춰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도 맞아야 되겠고 이제 다 이렇게 맞아야 되겠죠. 근데 안감은 우리가 1cm 키워놔서 0.6cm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안감이 커요. 위에가 깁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고는 자, 시접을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맞춰놓고는 사인 분량을 우리가 5cm를 줬어요. 이 자 한 폭이 5cm입니다. 사실은. 그러면은 이 한 폭을 두고 꺼주면은 그게 뭐예요? 완성선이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얘가 완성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트임 우리가 튀어나오는 이 꼭지점, 얘 지점이 그대로 직각으로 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직각으로 올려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선이. 그럼 우리가 트임을 할 때 여기를 기울기를 2cm를 줬습니다. 그러면 2cm 이렇게 해서 이 꼭지점과 만나는 이렇게, 얘가 지금 완성선이에요. 이렇게 완성을 그렸으면은 이 부분 우리가 시접을 1.5를 줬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1.5 시접을 주겠습니다. 시접을 1.5를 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시접을 1.5를 줍니다. 자, 3칸. 눈금 3칸이 1.5가 되겠죠. 하나가 0.5니까. 그럼 이렇게 지금 사선이 들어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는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있으면은 겹쳐놨어요. 그죠? 이렇게 이 부분과 이 겹쳐져 있는 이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어디? 여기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르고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르고 나면 얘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자, 그럼 얘를 하나를 이렇게 들고는 이 꼭지점에서 한 2, 3cm 내려왔는 지점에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르고 그 다음 이 부분을 저기 풀 좀 주세요. 이 부분이 이제 두 개가 한 장이 되듯이 붙여줄 겁니다. 풀을 너무 많이 붙이면은 좀 딱딱해지니까 조금만 해서 고정만 시킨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그대로 겹쳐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는, 자, 그럼 두 개가 붙었지 보세요. 그죠? 그다음 여기에서 이까지 이렇게 가위집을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줬어요. 주고 나서는 얘를 이렇게 해서 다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다림질을 넣을 겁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얘는 얘하고 두 개가 연결되고 이거는 밑에 거하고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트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조금 비켜서 위에다가. 그럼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 초크선을 잡아서 이렇게 다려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안으로 넘어오잖아요. 얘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이렇게 다려준 겁니다. 자, 다림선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느낌이 이렇게 되죠. 1.5를 안으로 넣고 얘를 안으로 넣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도 다림질을 해주고요. 그럼 얘는 일단 제껴놓고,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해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 끝부분에서 얼마 1.5만 시접이 있으면 되죠. 여기 지금 초크선이 있는데 여기 끝선이 있죠. 여기와 이 선, 여기를 이렇게 두고 두 개를 이어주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두 선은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는 시접을 어떻게 이렇게 꺾어놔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다려고요. 여기는 어떻게, 자, 시접을 이렇게 꺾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시접이 이렇게 시접필이 두 개가 이렇게 만나요. 이 두 장을 보고 봤을 때 안감은 안쪽으로 이렇게 시접을 넣고 겉감은 이렇게 뒤집어서 시접을 넣었어. 그죠? 다림질 하면은 두 개를 딱 마저 놔놓고 여기도 마찬가지 움직이지 말라고요. 일단은 위에 부분만 고정을 풀칠을 해서 딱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됐겠죠. 됐으면은 자, 안감 겉감은 이제 다시 펴 가지고요. 어디 완성선 따라 이렇게 완성선이 4cm 지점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다림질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수정할게요. 이렇게 해놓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완성선 따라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야가 뒤집어 주면은 밑에 야가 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밑에 게 한 0.1이라도 조금 크게, 약간만 크게 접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에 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 느낌은 조금만 크게 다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다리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나중에 이 부분이 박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렇게 놓고 얘는 이렇게 올라오겠죠. 나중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 여기는 안감은 어떻게 시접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접의 반, 그 시접을 우리가 4cm를 줬어요. 그러면은 2cm를 꺾어 올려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2cm를 꺾어 올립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자, 이렇게 되겠죠. 2cm를 꺾어 올렸는데 다시 2cm를 꺾어 올려요. 그러면은 2, 2 하면은 4cm가 먹겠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겉감하고 이렇게 딱 맞아져야 돼요. 이렇게. 그죠? 맞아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2cm 다시 2cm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여기도 겉감과 이렇게 겉감과 이렇게 치수가 맞도록 이렇게 다려 놓습니다. 다려 놓고 이제 박음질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나중에 다 박고 나면은 이 모양과 이렇게 박혀 있어. 그러면 야가 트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트임. 그죠? 치마 뒤트임이에요.